뿌뿌 성경기차.
모두 모여라. 구원받은 주의 자녀들 함께 떠나자. 성경기차 타고 설레요. 예수님 준비하신 선물, 오늘은 어떤 역에 도착할까요? 모두 성경기차 올라타고서 말씀 여행 떠나요. 주님 사랑 파워 엔진은 멈추지 않죠. 도시락은 꿀송이 말씀 마르지 않는 생명의 샘물 나를 씻긴 주의 보혈이 Free Fast ticket. 뿌뿌 달리자. 오른쪽 왼쪽 흔들리지 말고 뿌뿌 달리자. 말씀 기차길 따라 뿌뿌 달리자. Life is journey to my Jesus. 뿌뿌 성경기차 출발합니다. 하나님은 콩깍지 안경을 썼나? 내가 조금 예쁘긴 하지만 사랑하고 섬기는 내 모습을 항상 나로 기억하시네. 하나님은 콩깍지 안경을 썼나? 내가 조금 멋지긴 하지만 용감하고 정직한 내 모습을 항상 나로 기억하시네. 부끄러운 죄 나의 나쁜 마음도 모두 알고 계시지만 점점 예뻐질 점점 멋져질 내 모습을 보고 계시네. 하나님은 콩깍지 안경을 썼나? 내가 조금 예쁘긴 하지만 사랑하고 섬기는 내 모습을 항상 나로 기억하시네. 하나님은 콩깍지 안경을 썼나? 내가 조금 멋지긴 하지만 용감하고 정직한 내 모습을 항상 나로 기억하시네. 부끄러운 죄 나의 나쁜 마음도 모두 알고 계시지만 점점 예뻐질 점점 멋져질 내 모습을 보고 계시네. 하나님은 콩깍지 안경을 썼나? 내가 조금 예쁘긴 하지만 사랑하고 섬기는 내 모습을 항상 나로 기억하시네. 하나님은 콩깍지 안경을 썼나? 내가 조금 멋지긴 하지만 용감하고 정직한 내 모습을 항상 나로 기억하시네.
얘들아 안녕. 다혜 전도사님이야. 우리 오늘도 온라인 예배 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는데 아직 준비물 준비 안 된 친구 있어? 여기에 있는 헌금이랑 그리고 여기에 있는 성경책 우리 꼭 필요하잖아. 지금부터 빨리 이 준비물을 가지고 다시 이 TV 앞으로 앉아보자.
10, 9, 8, 7, 6, 5, 4, 3, 2, 1.
친구들 안녕. 지금 이 시간에는 선생님이랑 같이 성경 속의 말씀을 함께 찾아보고 함께 읽어보는 시간이야. 그 전에 우리 친구들 성경책 모두 준비됐니? 준비하지 못한 친구들이 있다면 지금 빨리 가지고 와보자. 그러면 지금부터 선생님이랑 성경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 건데, 오늘 찾아볼 말씀은 요한일서 4장 19절 말씀이야. 우리 같이 한번 찾아보자. 요한일서 4장 19절 말씀. 선생님은 다 찾았는데 우리 친구들은 다 찾았겠지? 그러면 지금부터 선생님이 먼저 성경을 읽어보도록 할 테니까 우리 친구들도 같이 따라해줘. 알겠지? 그러면 시작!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요한일서 4장 19절 말씀. 아멘. 그러면 선생님이랑 다시 한번 함께 요한일서 4장 19절을 읽어보도록 하자. 자, 준비, 시작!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요한일서 4장 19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잘했어.
신나는 암송 시간. 요한일서 4장 19절 말씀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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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럼 쉽게 보자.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할렐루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할렐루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아싸, 다 외웠다.
<laughs> 돈이 최고야. 돈만 있으면 돼.
저기 욕심쟁이 삭개오야. 빨리 피하자.
돈 내세요, 돈! 오늘까지 돈을 내지 않으면 전부 빼앗을 거예요. 어서 돈 내세요, 돈!
삭개오 아저씨, 내일까지 꼭 낼게요. 한 번만 봐주세요. 제발요.
<laughs> 내일도 돈을 내지 않으면 잡아갈 거예요.
삭개오는 돈만 좋아하는 욕심쟁이야.
삭개오하고는 같이 놀지 않을 거야. 나는 돈도 많고 맛있는 음식도 많이 먹지만 사람들은 나를 미워해. 난 외로워. 나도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어.
예수님이 오신대요. 우리 마을에 예수님이 지나가실 거래요. 빨리 모이세요. 예수님이 오고 계세요.
예수님? 예수님이 오신다고? 나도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반드시 예수님을 만나볼 거야. 어? 나는 키가 작아서 예수님이 보이지 않아. 어떻게 하지? 나도 예수님을 꼭 보고 싶은데. 옳지. 저 나무 위로 올라가면 볼 수 있을 것 같다. 영차, 영차. 아, 보인다. 예수님이 보여.
삭개오야, 어서 내려오렴. 오늘은 내가 너희 집에 가고 싶구나.
네? 예수님이 우리 집에 함께 가신다고요?
그래, 너희 집으로 가자꾸나.
예수님이 우리 집에 가신다니? 야호! 여러분, 예수님이 저희 집에 함께 가신대요. 야호! 신난다!
예수님이 왜 욕심쟁이 삭개오 집에 가신다는 거야?
그러게, 예수님도 이상하시지.
예수님, 예수님이 함께 계시니 너무 좋아요.
하하하하, 나도 너무 좋구나.
예수님, 사실은 제가 그동안 욕심이 너무 많았어요. 사람들도 많이 괴롭히고 돈도 많이 빼앗기도 했어요.
그래, 내가 다 알고 있단다.
그런데요, 예수님, 이제부터 제가 빼앗은 것을 다시 돌려줄 거예요. 가난한 사람들에게도 나눠줄 거고요. 그리고 사람들을 초대해서 맛있는 음식도 같이 나눠 먹고 사이좋게 지낼 거예요.
그래, 삭개오야. 내 마음이 너무 기쁘구나.
예수님, 제가 꼭 약속할게요.
하하하.
얘들아, 혹시 이럴 때 있었어? 어린이집 혹은 유치원에 갔는데 엄마가 너무 보고 싶은 거야. 그래서 선생님한테 선생님, 저 엄마 보고 싶어요. 저 집에 가고 싶어요. 라고 하면서 엉엉 울었던 적. 친구들 있었어? 전도사님은 있었어. 얘들아, 그런데 우리가 때로는 엄마가 보고 싶어서 엉엉 울기도 하잖아. 그런 것처럼 예수님도 엄청 엄청 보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다? 태양아, 그게 누굴까? 그 사람은 있잖아. 다른 사람들을 너무 많이 괴롭혀서 사람들이 같이 있고 싶어 하지도 않아 하고 같이 놀고 싶어도 하지 않는 삭개오라고 하는 아저씨였어. 그런데 류나, 예수님은 왜 다른 사람들이 다 같이 있고 싶어 하지 않아 하는 삭개오 아저씨를 그렇게 보고 싶어 했던 걸까? 왜 그랬을까, 찬영아? 왜냐하면 예수님은 삭개오 아저씨를 너무 사랑하셨거든. 다른 사람들이 삭개오 아저씨를 싫어해도 예수님은 삭개오 아저씨를 너무나도 사랑하셨는데 얼만큼이나 사랑하셨냐면 찬열아, 삭개오 아저씨가 거짓말을 하고 있을 때에도 삭개오 아저씨를 사랑하고 있었고 삭개오 아저씨가 다른 사람들을 괴롭히고 있을 때에도 삭개오 아저씨를 사랑하셨대. 그래서 있잖아, 예수님은 이런 삭개오 아저씨가 예수님이 자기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알게 되면 더 이상 거짓말도 안 하게 되고 다른 사람들을 속이지도 않게 될 거라고 하는 것을 잘 알고 계셨어. 그래서 예수님은 있잖아, 삭개오 아저씨를 보자마자 야, 너 그렇게 다른 사람들을 괴롭히면 어떡하니? 라고 하면서 삭개오 아저씨를 혼내셨던 것이 아니라 삭개오야, 그 나무 위에서 내려와라. 그리고 내가 오늘 너희 집에 가고 싶은데 너희 집에서 같이 놀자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
다은아, 이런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은 삭개오 아저씨의 마음이 어땠을까? 너무 놀란 삭개오 아저씨는 있잖아, 이런 생각을 했어. 첫 번째로는 그런데 예수님이 내 이름을 어떻게 알지? 이런 생각을 했고, 두 번째, 여태까지 우리 집에 오고 싶다고 했던 사람은 한 명도 없었는데 예수님이 우리 집에 오고 싶다고? 이런 두 가지의 생각을 했다고 해. 삭개오는 있잖아, 너무 기뻐서 예수님을 모시고 자기네 집으로 막 뛰어갔어. 그래서 예수님이랑 같이 자기네 집에서 밥도 먹고 예수님이랑 장난감 가지고 재밌게 재밌게 놀았다고 해. 그런데 있잖아, 삭개오는 잘못한 게 너무 많았거든. 그래서 예수님이 나를 혼내실 줄 알았는데 예수님이 나를 혼내지를 않으시는 거야. 그리고 심지어는 내 이름을 삭개오야 이렇게 불러주시기도 하셨네. 그리고 심지어는 우리 집에 와서 같이 놀기도 하시네. 이런 예수님을 본 삭개오는 아, 예수님이 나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됐어. 그래서 삭개오 아저씨가 예수님한테 이렇게 얘기했대. 예수님, 저는 그동안 다른 사람들을 많이 괴롭혔는데요. 저 앞으로 절대로 절대로 다른 사람들을 괴롭히지 않을게요. 예수님, 저는 이제 앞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거짓말을 하지 않을 거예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해. 왜냐하면 내가 이렇게 죄를 짓고 있을 때 예수님이 얼만큼이나 속상해하시고 슬퍼하실지를 삭개오 아저씨가 알게 되었기 때문이야. 얘들아, 예수님이 삭개오 아저씨의 이름을 알고 계셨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의 이름을 알고 계실까? 맞아. 예수님이 삭개오 아저씨의 이름을 알고 계셨던 것처럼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의 이름도 알고 계셔서 친구들을 지금도 이렇게 부르고 계신다. 찬영아, 류은아, 혜인아, 찬열아, 태양아, 주한아, 다은아, 지성아 이렇게 부르고 계셔. 그리고 우리 예수님은 있잖아, 친구들이 거짓말하는 것도 다 알고 계시고 엄마 말씀을 안 듣는 것도 다 알고 계시지만 그럴 때에도 친구들을 여전히 나는 너를 사랑해 라고 말씀하고 계셔. 그래서 예수님은 있잖아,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을 얼만큼이나 사랑하는지를 알기를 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셔. 그래서 지금부터 전도사님을 따라서 이렇게 한번 이야기해보자. 한번 따라해봐. 시작. 예수님, 삭개오 아저씨를 만났던 것처럼 저도 만나주세요. 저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가르쳐 주세요. 얘들아, 오늘도 이런 모든 마음 모아서 오늘은 명훈 선생님이 함께 기도해 주실 거예요.
친구들 안녕. 이번 시간에는 기도하는 시간인데요. 기도할 때는 이렇게 두 무릎을 함께 모으고요. 두 손을 잡고 두 눈을 감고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예요. 다들 기도할 준비가 됐나요? 그러면 선생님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온라인을 통해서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삭개오에게 찾아와 주셔서 삭개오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에게도 먼저 찾아와 주셔서 친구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점점 점점 하나님을 닮아가고 또 하나님을 알아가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아름답게 성장하게 해주세요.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 이 시간은 우리 친구들이 잘 알고 있는 헌금을 드리는 시간이야. 이렇게 생긴 헌금을 우리 이렇게 생긴 헌금함에 넣는 거 다들 알고 있지? 그럼 우리 찬양에 맞추어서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중한 헌금을 드려보도록 하자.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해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너를 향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이 너를 향한 축복을 명하셨네.
너를 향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이 너를 향한 축복을 명하셨네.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
얘들아, 지금부터는 재미있는 공과 활동을 해볼 거야. 오늘은 인형극을 한번 해볼 텐데, 엄마 혹은 아빠가 주신 공과 자료에 보면 여러 가지 그림들이 그려져 있을 거야. 그 그림들을 잘 오려서 우리 친구들이 잘 만들어주면 엄마 혹은 아빠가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주실 거야. 그럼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볼까?
뿌우뿌우성경기차.
모두 모여라. 구원받은 주의 자녀들 함께 떠나자. 성경기차 타고.
설레요 예수님 준비하신 선물 오늘은 어떤 역에 도착할까요?